아프가니스탄은 2002년에 탈레반 정권이 물러나면서 세상에 알려지기 시작했죠. 그때 들은 뉴스 중에 하나가 수많은 부녀자들과 어린아이들이 영양실조로 죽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사망률이 세계 최고라는 것이었죠. 그 당시 저는 미국 식품회사에서 의료영양식품 개발 디렉터로 종사하던 그 영양 전문가였는데 영양실조 퇴치에 도움이 될 수 있을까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방문했다가 이제 아프가니스탄에서 이 희망의 콩 프로젝트를 계속한 지 10년째가 됐습니다. 가난한 국민들을 진정으로 걱정하는 많은 아프간 사람들의 협력과 지원을 얻어서 이제 2010년에는 드디어 전국 34개 주 전체에서 콩 재배가 이루어지는 됐습니다. 그들의 주식인 건 난이라고 부르는 밀가루 빵에도 10% 콩가루를 섞어 만들면은 단백질 함량이 2배나 높아집니다. 그러한 그 soy 난이라고 부르는 그 soy 난을 만들어서 먹는 가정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 가족들의 건강 상태가 아주 좋아졌다는 얘기들을 저희들은 종종 듣게 됩니다. 2006년부터는 미국과 한국에서 많은 후원자들이 동참을 해주셔서 재정적으로 큰 기여를 했어요. 2010년에 되면서부터는 이제 후원자들의 후원금을 갖고는 이제 그 커져가는 프로젝트를 감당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민간 기업이나 그 OECD 국가들 또 유엔 기관들의 그 큰 규모의 재정 지원이 이제 필요로 되는 시점이 됐습니다. 이제 감사하게도 2009년, 2010년에 이제 일본 정부로부터 특별 지원을 받았고요. 금년도에는 세계 식량 프로그램에서 일부 재정을 지원받고 있습니다. 아프가니스탄 하면 모두 탈레반이 테러나 일으키는 나라로 아주 잘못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그 일반 국민들은 그 40년 동안 전쟁을 치르면서 이제 그 속에서 폐허가 된 그 나라가 어떻게 해서든지 한번 일어나야 되겠다, 사람답게 살아봐야 되겠다 하고 노력하고 있는 나라고요. 특히 그 한국의 6.25 전쟁의 폐허 속에서 그 일어난 그 한국을 상당히 존경하고 배우고 싶어하는 아주 사람들이 인정이 많고 부지런하고 또 손님들을 따뜻하게 대접하는 아주 좋은 문화와 그 전통을 갖고 있는 평화스러운 사람들이 살고 있는 나라입니다.
한국에 대한 이미지는 아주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지방 방송에서 와서 TV로 취재를 합니다. 그날 저녁 시간에 뉴스가 나오고 그러는데, 그런데 그 뉴스를 마감하면서 이렇게 끝나더라고요. 우리나라 부녀자들과 어린아이들의 영양실조 퇴치를 위해서 NEI 단체를 보내주신 대한민국 정부에게 감사한다 하고 끝나더라고요. 한국은 콩의 원산지입니다. 한국의 콩 가공 기술과 콩 가공 식품은 이제 실로 세계에서 최고 수준급이죠. 이제 아프가니스탄은 콩이라면 NEI와 이제 대한민국을 이야기하는 그 코리아 브랜드가 됐습니다.